안녕하세요. 안테나라운지입니다. 30개가 넘는 제품을 비교 분석 후 5개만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냉동피자 추천 top5를 준비했습니다. 바쁜 현대인들에게 밀키트나 냉동식품은 집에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 인기가 높습니다. 특히 냉동피자는 데우기만 하면 바로 먹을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식품입니다. 좋은 물건 고르느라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여러분을 대신해 안테나라운지가 돈이 아깝지 않은 냉동피자를 비교 분석했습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맛있는 피자를 즐겨보세요. 냉동피자 구매 전 체크리스트. 이탈리아에서 탄생한 피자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대중적인 음식입니다. 밖에서 사먹는 피자를 집에서도 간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냉동피자가 발달했습니다. 오븐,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어 등 다양한 조리 방법으로 갓 구운 피자와 같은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만 냉동피자는 칼로리가 높고 나트륨 포화지방 함량이 높아 적당히 섭취해야 합니다. 냉동피자 종류 및 품질. 냉동피자를 구매할 때는 취향에 맞는 토핑이 올려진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연산 치즈와 토핑이 풍부한 피자는 풍미와 식감이 좋으며 토핑이 부족하고 팜유치즈가 포함된 피자는 맛과 풍미가 떨어집니다. 맛 리뷰 점수. 커뮤니티와 쇼핑몰에서 높은 평점을 받고 꾸준히 구매하는 냉동 피자는 만족도가 높고 맛있습니다. 안테나라운지가 추천드리는 냉동 피자는 밖에서 사 먹는 것만큼 맛있다고 소문난 스테디셀러 피자입니다. 냉동 피자 추천 top5. 풀무원 노엣지피자. 피자 4종. 자연산 치즈. 풀무원 노엣지 피자는 엣지 끝까지 토핑이 가득 들어있어 마지막 한 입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고품질 피자입니다. 스톤 오븐에서 구운 쫄깃한 도우와 5가지 치즈와 다양한 토핑이 맛과 풍미를 더합니다. 베이컨 5 치즈, 페퍼로니 콤비네이션, sweet potato corn, Korean BBQ 등 취향에 맞는 4가지 종류로 출시되었습니다. 합성향료 등이 첨가되지 않아 안심하고 먹을 수 있으며 피자 뒷면에 4등분 점선이 있어 원하는 양만큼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애슐리 크런치즈 엣지 피자. 피자 3종. 자연산 치즈. 애슐리 크런치즈 엣지 피자는 엣지까지 치즈가 가득 들어있어 마지막 한 입까지 맛있게 즐길 수 있는 피자로 all the meat, 페퍼로니, 트리플 치즈 등 3가지 종류로 출시되었습니다.
쫄깃한 도우 위에 풍성한 자연 치즈와 토핑이 어우러져 고소하고 짭짤한 맛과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집니다. 애슐리 셰프가 비법 레시피로 만든 특제 토마토 소스는 새콤달콤한 맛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 닥터오트커 리스토란테 피자. 피자 4종. 자연산 치즈. 닥터오트커 리스토란테 피자는 독일의 식품기업 닥터오트커에서 출시한 냉동 피자로 약 40년 동안 사랑받아온 인기 제품입니다. 마르게리타, 모짜렐라, 시금치, 콰트로 치즈 4가지 종류가 있으며 얇고 바삭한 도우에 자연 치즈와 토핑이 듬뿍 담긴 정통 이탈리안 스타일의 피자입니다. 현재 온라인 쇼핑몰뿐만 아니라 이마트, 코스트코 등에서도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빕스 클래식 피자. 피자 4종. 자연산 치즈. 빕스 클래식 피자는 빕스 레스토랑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피자로 불고기, 고르곤졸라, 페퍼로니, 콤비네이션 등 4가지 종류로 출시되었습니다. 저온에서 20시간 이상 발효 숙성한 도우를 돌판에 구워 쫄깃하고 바삭하며 풍성한 토핑과 자연 치즈가 어우러져 맛과 풍미가 뛰어납니다. 피자 뒷면에 4등분 커팅선이 있어 원하는 만큼만 깔끔하게 분리하여 조리할 수 있습니다. 우주인 화덕피자. 피자 4종. 자연산 치즈. 우주인 화덕피자는 이탈리아산 밀가루로 반죽한 도우를 24시간 저온 숙성한 후 화덕에서 구워낸 피자를 냉동한 제품입니다. 화덕에서 구운 담백하고 쫄깃한 도우, 직접 개발한 소스, 풍성한 치즈와 토핑이 가득한 피자로 한입 베어 물면 수제 화덕 피자의 맛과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마르게리따, melting 치즈, 파이브 치즈, 허니고르곤졸라 등 4가지 종류로 출시되었습니다. 돈이 아깝지 않은 냉동 피자를 알아보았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